오늘날 기독신앙의 문제는 다름 아닌 이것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전하려 하는가, 이것보다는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가, 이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을 덮어보려고 합니다. 서두르지 않고 차분히 풀어볼 생각입니다. 설교하다가 시간이 차면은 거기서 끝내고 다음 주에 이어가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헬라 원문에 보면 카타 이요한넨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직역하면 요한에 따른 이 뜻입니다. 요한에 의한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함께 이른바 삼인방이었습니다. 그랬던 요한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복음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이것입니다. 다들 이런 데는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그냥 성경이니까 믿는다 이럽니다. 그 말은요, 믿지도 않으면서 그러는 말이에요. 사실은 자기가 어떻게 이해하는가 그것을 믿습니다. 성경이 아니라 자기 이해를 믿는 겁니다. 흔히들 성경을 하나님께서 계시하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 말이 그 말입니다. 복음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쓰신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복음서 어디를 보아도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이것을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데가 없습니다. 이것은 중요하니까 기록하고 저것은 빼라 이러시지 않았습니다. 순전히 복음을 기록자의 판단에 따라 쓴 것입니다. 누가복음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해서, 이 말은 뭡니까? 이미 어떤 일이 다 끝난 뒤에 이것을 썼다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내력을 쓴 사람이 많았다 그렇습니다. 모르기는 해도 지금 우리가 이렇게 접하는 성경 말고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누가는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데오빌로라는 사람이 상당히 높은 관직에 있었던 사람 같습니다. 차례대로 써보낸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라. 목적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누가 자신 또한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편지를 써 보내는 것이 좋겠다. 무엇을 썼습니까? 내력을. 예수님과 관련한 그 일의 내력을 말입니다.
이런 마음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데오빌로가 이미 뭔가를 알고 있습니다. 그것 가지고는 부족하다. 더 분명하게 하겠다. 이것이 누가가 누가복음을 쓴 목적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개인의 판단에 따른 기록입니다. 여기서 보았듯이 기록자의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글을 쓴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이 글을 썼는가, 이것을 이해해야 요한복음이든 뭐 마가복음이든 그 깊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제자는 예수님과 동행할 때 지금 우리가 이해하는 그 세상을 한 번도 꿈꾼 적이 없었습니다. 여느 유대인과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 줄로만 알았습니다. 크리스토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그 말입니다. 유대인의 나라를 기대했습니다. 그런 중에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자가 사건이었습니다. 이들의 머릿속에서 십자가 사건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었어요. 그분에게. 나중에 이제 깨닫지요. 부지불식간에 그런 일이 닥쳤습니다. 황망했습니다. 정신을 차릴 겨를도 없이 부활 사건을 또 목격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꿈꾸신 나라가 어떤 나라였던가, 하나님의 나라가 무슨 말인지 이해했습니다. 어디 크게 한 방 맞은 그 이상의 충격이었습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정신을 차렸습니다. 이렇게 끝내지는 말아야지. 어떻게든 기록으로 남겨야지. 이랬습니다. 기록으로 왜 남기겠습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을 다른 사람이 알게 하려고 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했던 지난 세월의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지금 우리는 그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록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기록자의 이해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펼쳐둔 것이 요한의 복음이 아니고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요한이 전하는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우리는 요한의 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께서 당시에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이것을 살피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어렸을 적에 외할아버지에게 편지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요즘은 편지 쓸 일이 없어요. 더 편한 다른 소통수단이 많아서 그렇습니다. 편지는 자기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그것을 글에 담아 전달하는 겁니다. 글에는 글 쓴 사람의 의도가 있습니다. 왜 내가 이 편지를 쓰는지 그런 것이 있어요. 누가복음도 그렇고 특히 바울이 쓴 서신서가 그렇지 않습니까? 바울은 로마인에게, 고린도인에게, 갈라디아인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자기 생각을 글로 써서 보냈습니다. 요한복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은 무엇을 전하려고 했는가, 이것을 읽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놀랍게도 아주 많은 기독신앙인이 요한이 무엇을 말하려고 했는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냥 성경이라면 퉁칩니다. 요한의 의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보다는 자기의 의도, 자기가 무엇을 바라는가, 이것을 요한복음이라고 하는 그 책 안에서 얻으려고만 합니다. 그 마음으로 성경을 봐요. 자기가 바라는 것을 찾습니다. 마음이 청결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텅 빈 상태가 아닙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예배하면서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을 말씀드렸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수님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빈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찾는 이유는 하나님을 발견하려고 하는 거예요. 마음을 비워야 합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자기를 버려야 합니다. 이러한 방향성과 의지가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면 어쩝니까? 그 자리를 자신의 욕망이 대신합니다. 오늘날 기독신앙의 문제는 다름 아닌 이것입니다. 성경이 무엇을 전하려 하는가, 이것보다는 자기가 무엇을 원하는가, 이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으면서 교회가 이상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교회가 이처럼 골칫거리였던 적이 있었던가 싶습니다. 리박스쿨이 어쩌고 하며 이승만과 박정희를 찬양하는 것이 복음입니다. 이제는 먹고 살만하니까 그런 거예요. 크게 달라고 할 복도 없고 달라고 한들 당장 줄 것 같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교회로 모여 이상한 데다 힘을 씁니다. 복음에 대한 이해는 고사하고 이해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저 자기 생각을 믿습니다. 성경에서 자기 마음에 드는 구절을 자기 방식대로 해석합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을 믿습니다. 자기 마음의 해석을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종교가 있습니다. 무교가 딱 그렇습니다. 지금 기독교는 무교가 가지지 않은 성경을 가졌을 뿐 무교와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무엇 하겠습니까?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데 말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 기독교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성경이라는 경전을 가진 기독교라는 이름의 무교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다루지 않습니다. 마태와 누가는 다루었습니다. 왜 다루지 않았겠습니까? 중요하지 않아서 다루지 않은 거예요. 아니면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다루기 위해서 다루지 않았어요. 또 아니면 이것을 어중간하게 다루었다가 예수님께서 누구 혈통에서 났네 마네 여기에 사람의 관심이 쏠릴까 싶어서 그런 거예요. 요한의 관심은 보다 높은 데 있었습니다. 다른 데 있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의 혈통을 강조했어요. 뭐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의 자손 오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누구에게 잘 먹히겠습니까? 유대인에게 말이죠. 예수님을 메시아, 크리스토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 유대인의 왕으로 묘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통이시다 이 말이에요. 이분이 왕이다. 일단 이래놓고 나중에 방향을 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유대인은 나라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그 나라를 다시 세우실 뿐이다. 이런 유대인의 열망에 기대어 자기가 전하고 싶은 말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이 보다 쉽게 예수님을 받아들일까 했던 거예요. 그래 놓고 나중에 사실은 그 나라가 아니고 이러면서 방향을 틀려고 했을 것입니다. 누가는 예수님에서 시작해서 마리아 그리고 아담, 종국에는 하나님의 이름이다. 이렇게 독자의 시선을 끌고 갑니다.
누가는 의사였습니다. 헬라 출신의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대인의 전통과 습관을 잘 알았습니다. 예수님에서 시작해서 다윗과 아담을 거쳐 하나님께로 이르는 유대인의 족보를 쭉 열거했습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짐작이 가지요. 의도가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의 혈통 맞다. 그래 놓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아담, 하나님까지 한 뭉치로 설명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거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전하려고 했던 겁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뺐습니다. 일부러 그랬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기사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런 것은 아니고 그보다는 그 기사가 자기가 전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내용을 전하는데 오히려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타당합니다. 여러분이 그 아주 조만한 손주나 대화할 때 어떻게 합니까? 말 잘못했다가 애기가 관심을 딴 데 가져버려요. 무슨 얘기를 해요. 이러면 좋고 이러면 안 좋다 하는데 갑자기 똥이 어찌고 그러면 거기로 애기가 얘기를 끌고 가버린단 말이에요. 마찬가지예요. 요한은 자기가 얘기하고 싶은 게 있었어요. 여기서 예수님의 탄생 얘기를 뭐 마리아가 어쩌고 요셉이 어쩌고 집어넣었다가 오히려 자기가 전하고 싶은 내용이 중요도가 떨어질까 이런 생각을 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마가도 예수님의 탄생을 다루지 않았습니다. 마가는 그보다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복음에 집중하려는 경향이 보입니다. 요한의 관심사는 조금 달랐습니다. 애초에 이 세상이 영원한 세상이다. 이것이 요한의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영, 푸뉴마의 상태로 활동하신다. 이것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영이시다. 이 부분이 요한복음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일 절에 보면요, 요한이 이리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이럽니다. 이 부분은 서론이면서 사실은 결론입니다. 말씀이 결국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지금부터 그것을 얘기하겠다 이럽니다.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이렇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어찌 시작합니까? 히브리말 베레시트 이렇게 시작합니다. 똑같이 태초에입니다. 베레시트는 시간의 시작을 가리켜요. 하지만 ἐν ἀρχῇ는 조금 다릅니다. 우주의 만물, 즉 시간과 공간 시작하기 이전에 초시공간적인 개념을 함축하고 있다. 이것이 헬라 철학에서는 일반적인 개념입니다. 태초는 시작이나 출발, 기원을 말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물리학은 우주의 시작을 빅뱅으로 봅니다. 대폭발이란 뜻입니다. 대폭발 이전에는 시간도 없고 공간도 없었습니다. 대폭발과 함께 시간과 공간이 생겨났다는 거예요. 물질이 없으면 시간 또한 없습니다. 물질이 없는데 시간 개념인 태초가 있을 리 있겠는가? 이 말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ἐν ἀρχῇ는 이렇게 번역하기보다는 한처음에 이렇게 번역하는 편이 훨씬 낫습니다. 한처음이라는 말은 시간을 상정할 수 없는 첫 순간을 말합니다. 태초는 맨 처음을 말하지만 한처음은 애초에 시간이 없다, 이 개념이에요.
시간을 상정할 수 없는 그때, 시간이 있기도 전에 ἐν ὁ λόγος, 말씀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아까 ἐν ἀρχῇ 할 때 ἐν과 ἐν ὁ λόγος 할 때 ἐν이 다른 말입니다. ἐν ἀρχῇ 할 때 ἐν은 엡실론이 쓰였는데 짧게 ἐν이라 발음하고 ἐν ὁ λόγος 할 땐 에타가 쓰였는데 ἐν 이렇게 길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ἐν ὁ λόγος에서 ἐν이란 말이 뭐냐? εἰμι가 원형인데요. 있다, 이다 이런 뜻입니다. εἰμι라는 말이 삼인칭, 동사, 직설, 미완, 능동 이렇게 쓰여서 ἐν 이렇게 한 거예요. εἰμι는 내가 있다, 나는 무엇이다, 나는 존재한다 이런 뜻인데요. ἐν 이렇게 쓰면 여기에 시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시제는 뭐냐면 그 동작이 언제 이루어졌느냐 이것을 말했다 포함하는 겁니다. 말이 가지는 시간상 위치를 시제라고 합니다. 이를테면 한다와 했다가 시간이 다르지 않습니까? 우리말도 이게 없는 건 아닌데 우리는 눈치로 다 알기 때문에 간략하겠습니다. 이쪽 말은 일일이 다 집어넣습니다. ἐν ἀρχῇ ἦν ὁ λόγος 이 말을 시제 그대로 반영해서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한처음에 그 말씀이 있었고 지금도 있으며 앞으로도 있을 것이다 이 뜻이에요. 처음에 있고 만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처음이 어딘지 모르고 끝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그 안에 있다 이 말입니다. 과거 어느 때부터 지금에 의해 나중 어느 때까지 다 포함합니다. ὁ λόγος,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있으며 있을 것이다 이겁니다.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도 성에 차지 않은 모양입니다. 바로 이어서 ὁ λόγος, 그 말씀이 그냥 하나님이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합니다. 요한은 로고스가 하나님이다 그랬습니다. 말씀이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이 말을 이해합니다. 관용적으로 말입니다. 습관적으로 오랫동안 늘 그렇게 써서 아는 거예요. 따지고 들면 이해한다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해요. 말씀 자체가 하나님일 수는 없잖아요. 말씀은 말씀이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로고스가 하나님이라는 말은요, 철수는 사슴이다 이 말과 똑같아요. 철수는 사슴이 아니에요. 그런데도 우리는 철수는 사슴이다 이 말을 이해해요. 철수가 사슴처럼 어쩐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관용적으로 이해합니다. 철수와 사슴 사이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철수가 산을 타는 걸 보니까 사슴처럼 동작이 잽싸다. 거의 이런 의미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로고스가 하나님이다 이러면 이해는 해요. 깊이 따지고 들면 이해는 못합니다. 로고스와 하나님 사이의 공통적인 속성에 대한 개념 정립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로고스가 무엇인지 모르는데 하나님은 어찌한단 말입니까? 요한이 이렇게 말한 의도를 따져야 됩니다. 처음부터 하나님을 알 수는 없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바로 그 말이 십팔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어. 그럼 하나님을 어떻게 알 거냐는 얘기예요. 로고스가 뭔지는 모르지만 로고스를 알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등식을 만들어 가는 거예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안 사람은 없습니다. 알 수도 없어요. 하지만 로고스를 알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알기 이전에 하나님을 알려면 로고스, 말씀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전개하는 거예요. 우리 성경은 로고스를 뭐라 번역합니까? 말씀이라고 번역합니다. 로고스는 말하다는 뜻인 레고에서 온 말이니까 뭐 말씀이라고 번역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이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테두리를 딱 정하고 거기에 가두어 버리기엔 뭔가 석연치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큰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처음에 말씀이 있었다 그랬습니다. 동시에 한처음에 하나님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간 이전에 계시지 않았습니까? 동시대적인 거예요. 동시공간이란 말이죠. 하나님과 말씀은 함께 했다 이랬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 이해할 듯 합니다. 말에는요, 말하는 사람의 의도가 담겼습니다. 앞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어요. 바울이 로마인에게 편지를 써요. 그러면 그 의도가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의도가 없는 말은요, 하나만한 소리예요. 로고스에 하나님의 의도가 담겼다는 거예요. 이것을 구분해야겠는데 달리 방법이 없는 거예요. 우리말로는. 헬라말 개념 그대로 가져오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말씀이라고 한 겁니다. 로고스는 의미상 따지면 말이에요. 하나님의 논리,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이런 겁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이랬습니다. 십자가의 도라 했습니다. 원문에 보면 ὁ λόγος γὰρ ὁ τοῦ σταυροῦ 이랬습니다. 로고스가 십자가다. 십자가가 로고스다. 근데 이 로고스를 우리 번역성경 도라고 번역했단 말이에요. 도가 뭡니까? 종교적인 어떤 경지를 가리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단순히 십자가가 로고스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번역하기는 애매합니다. 십자가의 말씀이 이러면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번역하는 사람이 도라고 번역한 것 같아요. 문맥을 따져보니까 로고스가 무슨 원리같이 쓰였거든요. 로고스는 우주의 원리다. 이렇게 뭐 이해도 무방합니다. 그 때문에 번역자가 고민하다가 로고스를 우리 동양 사람이 잘 아는 도로 번역했지 싶습니다. 당시의 십자가는요, 로마 당국이 식민지에서 정치범이라든가 흉악범을 사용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점령지 백성을 제압하려는 공포정치의 일환이었습니다. 유대인은 십자가를 꺼렸습니다. 당연할 것 아니겠습니까? 십자가를 좋아할 수는 없었습니다. 십자가는요, 자기를 부정하는 현실이었어요. 그 사람이 무슨 이유로 십자가에 못이 박혔든지 무엇이 의미가 있겠습니까? 다 버려야 하는데요. 바울은 그 십자가가 바로 로고스다 이랬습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자기를 부정하는 그 현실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 기독신앙이 뭡니까? 자기를 부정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을 뜻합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이유가 우리에게는 이렇게 단순합니다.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으로 인식하려는 거예요. 십자가의 로고스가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한 이유가 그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은 사람은 자기를 부정한 사람입니다. 자기를 부정해야 구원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삶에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로고스가 무슨 뜻으로 쓰였겠습니까? 십자가가 로고스란 말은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생각이 십자가에서 나타난다, 이 뜻입니다. 그 때문에 바울은 십자가가 로고스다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로고스는 단순히 말씀이라고만 하기에는 부족하다, 이것입니다. 말에는 의도가 담깁니다. 따라서 로고스는 하나님의 의도가 담긴 말씀, 하나님의 의도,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요한은 로고스가 처음부터 있었다고 합니다. 로고스와 함께 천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로고스는 하나님의 논리 내지는 이치입니다. 사람의 생각은 말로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생각을 무엇으로 드러내겠습니까? 말이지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의도 역시 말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특별히 구분해서 로고스다 이럽니다. 그 로고스가 예수님이다 이럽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으로 로고스를 실현하셨다, 이렇게 전개합니다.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계획이 나사렛 예수님 그분에게서 나타났다. 자, 이러면 우리가 쉽게 이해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사도 요한이 말하려는 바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오신 분이 아니라는 거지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겁니다. 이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이럽니다. 원문은 καὶ θεὸς ἐν ὁ λόγος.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시다. 직역하면 이 뜻이에요. 하나님이 말씀이란 말은 우주론적 차원에서 하는 말입니다. 온 세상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이랬습니다. 천지 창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말씀, 로고스가 곧 우주의 원리 같은 것이다. 하나님의 어떤 이치 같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우리 삶의 이치입니다. 바울 또한 그렇게 이해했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언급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서 한 말이 그거예요. 십자가 곧 하나님의 이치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해한다면 우리가 십자가를 못 질 이유가 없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이치가 이렇다는데 그렇게 한다면 우리가 십자가를 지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십자가가 오히려 모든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에는 어떠한 자기 주장도 없습니다. 내가 옳다 이런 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내가 옳다는 것 이면에는 나의 판단을 믿는다는 말입니다. 그것이 통하지 않습니다. 바로 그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판단하지 말 것을 무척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판단하는 것을 경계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러셨습니다.
비판하단 말 크리노입니다. 명사로 크리마예요. 비판이나 판단이나 심판이나 다 똑같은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구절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남한테 비판받지 않으려고 비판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잘못 이해한 거예요. 판단하지 말라 이 말씀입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있는 그대로 봐라 이 말씀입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것이 어째서 필요한가 이 말입니다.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이 그래서 하신 말씀입니다. 무리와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이러셨습니다. 우리 기독신앙의 기초입니다. 우리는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그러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이 문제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기 부인이 없습니다. 그러면 기독교가 아닙니다. 바울이 말한 십자가로 인한 능력을 이해할 생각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권력으로 생각합니다. 특혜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란 사람이 대통령 주변에 얼씬거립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능력은요, 그야말로 재앙입니다. 이 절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 그랬습니다. 이 구절은 일 절을 반복하는 동시에 삼 절과 이어집니다. 그가 후토스입니다. 표면적으로는 ὁ 로고스, 그 말씀을 가리킵니다. 동시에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말씀이란 사실은 예수님의 삶이 증명합니다. 자연인으로서 나사렛 그분이 어떻게 살았는가 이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말입니다. 말씀의 삶은 곧 십자가의 삶입니다. 십자가의 삶이 무엇입니까? 자기 부정의 삶입니다. 자기 부정은 나는 없고 하나님만 있게 하겠다 이것입니다. 나사렛 그분에게 최고 가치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었습니다. 십자가가 옳다 좋다 이것이 아닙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우선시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최고 가치다 보니까 십자가를 거절할 수가 없으셨던 거예요. 우리로 돌아옵시다. 딱 지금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세상을 왜 삽니까? 하나님 때문에요. 우리가 이런 세상을 왜 감당합니까? 하나님 때문에요. 보통 사람에게 최고 가치가 무엇입니까? 생존입니다. 이것에 조금 기름칠을 하면 보다 더 나은 삶입니다.
행복한 삶입니다. 언감생심이라도 자기가 죽는다는 것은 다 알면서도 외면합니다. 예수님의 최고 가치는 이런 삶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로써 말씀과 하나를 이루셨습니다. 말씀과 하나를 이루면서 하나님과 하나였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삼 절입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어졌다. πάντα δι' αὐτοῦ ἐγένετο입니다.
πάντα 모든 것이, αὐτοῦ 그것을, δι 통하여, ἐγένετο 생겨났다 그랬습니다. 그것 αὐτός와 관계하여 이루어진 일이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똑같습니다. 겉으로는 ὁ λόγος 그 말씀이고 속으로는 예수님이라는 말입니다. 사 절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 여기서 그는 앞절과 마찬가지로 αὐτός입니다. 말씀과 예수님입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생명이라고 번역한 말 ζωή입니다. 저는 이 번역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ζωή는 단순히 생활이나 생애를 뜻하는 말이 아닙니다. 존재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삶을 말합니다. 살아있다. 그 사실입니다. 살아있다는 그 사실에 집중합니다. 영생은 ζωήν αἰώνιον입니다. 영원히 산다. 오래오래 산다. 이 뜻이 아닙니다. 존재가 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존재가 없음의 상태가 무엇이겠습니까? θάνατος, 죽음입니다. 그 안에 ζωή가 있다. 그 안에 삶이 있다. 산다 이 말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육 절에 영은 살리는 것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πνεῦμα ζωοποιεῖ, 영은 살게 하는 것이다. 영이 삶을 준다 이 말입니다. 말씀 안에 예수님 안에 삶이 있다 그럽니다. 삶이 있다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사는 방법이 있다 이런 의미로도 쓰입니다. 이 삶이 사람들의 빛이라고 했습니다. 희망이란 뜻입니다. 빛을 밝게 비춤으로 밝게 보이게 합니다. 빛에 대해서는 동서양이 거의 같은 개념으로 씁니다. 길 안내로서 희망이며 방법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이러셨습니다. 너희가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말씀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겪은 이후에 제자는 정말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이 ζωή는 사람들의 길잡이라. 삶의 방법이 있다 이 말입니다. 아직까지는 직접적으로 예수님을 언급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 말씀, 삶 이렇게 이어집니다. 결국에는 이 모두를 예수님과 관련 짓습니다. 오 절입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어둡다 그러면 희망이 없다, 방법이 없다 이런 느낌이 아닙니까? 반대로 빛은 희망이 있다는 뜻입니다. 앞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이어야 한다 이것을 말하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걸출한 어떤 인물이 아니라는 것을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설명합니다. 요한은 예수님을 세상을 사는 참다운 방식으로 이해시키려고 합니다. 깨닫지 못하더라. καταλάβεν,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 그럽니다. καταλάβεν은 원형이 καταλαμβάνω입니다. 붙잡다, 정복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들이 붙잡지 못했다 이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셔야 한다는 당위성을 내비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더 이상 무엇으로도 어찌해 볼 수 없는 극단적인 경우를 상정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당신의 뜻대로 운영하신다고 믿습니다. 그 사실에 나를 내맡겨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기 생각을 믿지 말아야 합니다. 나는 죽어도 산다. 이 마음으로 세상을 살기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으로 인하여 영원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능력으로 이 세상을 살도록 우리를 지켜 주옵소서. 다만 우리가 사는 이 삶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 아버지신지, 어떻게 아버지로서 나타나시는지 우리가 감잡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